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성장 둔화에도 두산밥캣 너무 이른 피크아웃 우려입니다. 두산밥캣의 주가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조정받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주택 판매량 감소로 인한 장비 수요 둔화 우려도 커졌습니다. 물론 길게 보면 미국의 주택 판매량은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 두산밥캣 실적과의 직접적인 상관관계도 모호합니다. 하지만 두산밥캣은 국내 상장 산업재 기업들 중 드물게 북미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으며 투자자들도 미국 주택시장을 두산밥캣의 주요 수요처로 생각하고 있기에 투자 심리에 부정적 영향은 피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북미 지역 고용과 임금 수준을 감안하면 다양한 분야에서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두산밥캣의 장비에 대한 수요 우려는 다소 성급하다고 여겨집니다. 또한 미국 내 장비 수요가 둔화되더라도 두산밥캣의 영업 실적은 피크를 논하기 이르다는 판단입니다. 우선 딜러들의 재고가 지극히 낮은 수준으로 재고 축적에 대한 딜러들의 수요가 있으며 판매 단가 인상 효과 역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섹터 전반의 valuation 하락을 반영하여 목표 주가를 기존 55,000원에서 50,000원으로 하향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낮아졌지만 두산밥캣의 상승 여력이 충분합니다. 우호적인 환율과 양호한 2분기 실적은 두산밥캣의 투자 매력을 시장에 상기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